안녕하세요. 오늘도 수학 문제 풀어보겠습니다. 오늘의 문제는 방정식이 나와 있어요. 방정식 한번 다시 써볼게요. 제가 방정식은 이 엑스 세제곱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십이 엑스는 케이라고 하는 방정식이 있는데, 이때 이 애가 어, 한 개의 양의 근 그리고 서로 다른 두 개의 음근을 갖도록 하는 K값의 범위를 물어봤습니다. 그러니까 이 방정식이 근이 세 개가 있는데 한 개는 어떻게 해요? 양의 실근, 양근이죠. 그리고 두 개는, 두 개는 음의 실근, 음근을 갖을, 갖게 하도록 K값의 범위를 물어봤습니다. 자, 요런 문제가 나오면요. 요쪽에 있는 이 함수의 모양을 그려야 됩니다. 자, 모양의 개형은 항상 미분해가지고 어, 극대극소를 찾아야겠죠. 그러면은 육 엑스 제곱 육 엑스 마이너스 십이, 얘는 육으로 묶으니까 x제곱 x 마이너스 이, 육에 얘가 일, 이 마이너스, 그래서 x 빼기 일, x 더하기 이 요렇게 되겠습니다. 그럼 요 함수를 대강 먼저 그려보면요. 근이 마이너스 이하고 일, 그리고 아래로 볼록이기 때문에 플러스 마이너스, 아 여기서 극대, 마이너스 플러스, 여기가 극소, 요렇게 되겠습니다. 그럼 원래 함수를 한번 그려볼게요. 자, 원래 함수는 마이너스 이하고 일을 원래 함수에다가 대입해야 돼요. 그래서 먼저 마이너스 일을 넣어볼게요. 마이너스 십육, 그 다음에 플러스 십이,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이십사. 계산하면은 마이너스 사 플러스 이십. 그래서 얘가 요렇게 될 거예요. 그 다음에 일일 때도 한번 대입해 볼게요. 이, 그 다음에 삼, 마이너스 십이, 마이너스 칠 이렇게 되겠습니다. 그리고 영일 때는 영을 지나면서 어, 함수의 그래프 모양은 이렇게 생긴 모양이 돼요. 그럼 얘가 자, 한 개는 양근, 두 개는 음근이 나오려면 여기서 요렇게 만날 때 한 개는 양근, 두 개는 음근이 나올 수 있습니다. 그렇죠. 그러면 K의 범위가 어디까지? 마이, 아, 플러스 이십까지는 계속 가능합니다. 그리고 이쪽에서 어디까지? 영부터 시작하면 되겠죠. 요 범위가 되니까요. 그래서 답이 K의 범위는 영에서 이십까지. 쉽죠? 오늘의 수학 끝.